네, 안녕하십니까. 팔일오 광복티비 종합채널입니다. 네, 오늘 우리, 어, 어, 조금 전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오늘 우리 도예 우리 교육위원회 오늘 위원회에서 우리 경남, 우리 완전 나쁜 경남학생 건조례 심의를 했는데요. 조금 전에 제가 소식 받기로는 어, 육 대 삼으로 부결이 됐다고 했던 소식을 받고 너무나도 기쁩니다. 이제 우리 경남학생권조례 일단은, 어, 우려했던 것을 막았는데요. 그러나 또 어떻게 또 이것이 또 일어날지 모르는데 이제는 이걸 통해서 진짜 우리 도민들, 우리 경남 또 우리 학부형님들 모두가 또, 어, 정말 우리 자녀들을 살리는 일에 이제는 무관심하지 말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뭐 오후, 오후에 제가, 어, 오전에 또 우리 어, 경남 학생 인권조례 동성애 반대 집회를 양산에서 하고요. 오전에 제가, 아, 오후에 또 제가, 어, 이 학생인권조례 일 차 공청회 때문에 제가 그 교육청에서 음, 고발을 당해서 제가 오늘 조사를 받았습니다. 조사를 해가지고 보니까 폭력 뭐 어떤 부분 보니까 영상했는데 말도 안 되는 걸 했어요. 이렇게 거짓말하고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나쁘게 만드는 이런 교육감, 교육청. 예. 도저히 이것이 이번에 통과됐다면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어, 오늘, 어, 그동안 우리가, 어, 거의, 거의 이 년을 저도 아스팔트에 나오고 저 폭행도 당하고 그랬는데 이렇게 오늘 좋은 소식을, 어, 조금 전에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리면서 그래도 오늘 계획되어 있는 우리 오늘 마산 성산교회입니다. 우리 경남 성시아 또 이렇게 우리 본부 우리 수고하신 우리 고성규 목사님 교회 오늘 저녁 일곱 시 잠시 후에 우리 특별히 우리 고영일 변호사님 모시고 오늘 특별 집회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참 이게 마지막 집회의 이 인권조례 때문에 우리가 하는 마지막 집회일 수도 있는데요. 어쨌든 우리가 이것으로 끝나도 이겼다고 우리가 기뻐할 것이 아니라 이제는 이런 잘못된 것을 더 이상 하지 않도록 우리에게 대해서 더 이제는 더 강력하게 우리가 이들을 또 전개나고 깨어서 또 기도할 것이고 그 일에서 수고하신 모든 분들 또 관심을 전국적으로 관심을 가져주신 분들에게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저 변호를 위해서 우리가 또 우리 또 서울에서 이렇게 변호사님들 오셔서 이렇게 변호까지 해주시고 또 제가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는데 아, 또 이렇게 우리 다 지도를 받아서 어, 정말 억울합니다. 억울한, 저 억울한 부분들이 있었지만은 뭐 오늘 부결된 그 상황 때문에 너무나도 이렇게 뭐, 뭐 그런 걸 생각이 안 나네요. 아주 기쁘고 어쨌든 이것이 우리가 뭐 우리 어떤 그것을 하기 위한 게 이건 다 나라 저희 자녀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했던 수고가 그동, 그동안 힘들게 어렵게 우리가 또 이렇게 추위를 무릅쓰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무릅쓰면서 이렇게 애쓰신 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리고 저 개인적으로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해서 여러분 이 경남 학생인권 조례 이제 폐기됐지만 다른 지역에서 지금 여러 시민조례 또 학생인권 조례 자꾸 이것을 만들려고 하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런 세력을 우리가 견, 견제를 하고 절대로 이것이 안 되도록 오늘 이 오늘 결과를 통해서 다른 데도 더 힘을 내셔서 정말 이 학생 인권 조례, 이 나쁜 인권, 여러분 인권이 좋은 것 같지만 인권이 뭐 그 내용이 좋으면 우리도 그러나 이 인권 안에는 정말 나쁜 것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여러분 아시고 이제 오늘 이 집회가 참 기쁨으로 제가 참여할 것 같아요. 끝까지 실시간으로 이렇게 방송할 겁니다. 카메라 한 대는 그 앞에 강단에 고정시키고 이렇게 뒤에서 또 하겠습니다. 하여튼 그동안 애쓰시고 수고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동성애 반대, 그리고 우리 경남, 우리 나쁜 경남 학생인권 조례 제정 반대, 그리고 어, 이것을 또 우리 어떻게 하면 말까, 뭐, 뭐, 그, 뭡니까, 우리, 음, 그런 모색, 어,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또 이렇게 모색해보는, 또 이거 만약에 통과됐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것을 또 우리가, 우리가 다시 이걸 우리가 바꿀 수 있는가, 이렇게까지 생각했는데 사실은 먼저 앞서간 그런 생각 같아서 좀, 좀 부끄럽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 한순간까지 지금까지 왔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후회하지 않고 좋은 결과로 또 이 집회를 실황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전개합니다. 우리 고영일 변호사님, 음, 앞으로 우리가 이런 일들을 위해서 지금도 어, 음, 실전에서 법적으로 싸우고 계십니다. 또 오늘 멀리서 저 때문에 왔지만 또 이렇게 우리 양산 또 오늘 우리 마산 창원에서 여기 집회를 통해서 이것을 알리는데 우리 많은 성도님들은 많이 아셔요. 성도님들 우리 교계는 많이 아는데 사실 일반 세상 사람들이 잘 모르는 부분이지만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또 알릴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니까 이걸 녹화, 이걸 실시간으로 해서 또 나중에 이걸 공유를 해서 많은 분들이 왜 나쁜, 이 학생들이 나쁜 건지 많은 분들이 알아서 정말 이 경남도 예, 모든 이 그래서 또 지금 진짜 이 여론이, 여론이 다 이렇다는 것을 어, 알릴 수 있는 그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배 시간 다 됐기 때문에 카메라 돌리고 예배 찬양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좋은 소식으로 이렇게 방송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도 이렇게 기쁘고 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카메라 돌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우리 오늘 팔 일오 광복티비 종합채널, 예, 오늘 우리 동성애 반대, 우리 경남학생인권 조례 제정 반대를 위한 집회를 우리 오전에 온누리교회 이후에 오, 오, 저녁에 우리 마산 성산교회 우리 오승규 목사님, 경남 성시화운동본부 우리 목사님 교회에서 오늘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우리, 우리 경남 성시화운동본부와 우리 경남 기독교 총연합회에서 또 이렇게 우리 지도자 목사님들이 또 애를 써셔가지고 이게 좀 반영이 좀 된 것 같아요. 우리 잠시 좀 인터뷰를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우리 경남 기독교 총연합회 홍근석 목사님도 오셨고요. 네, 우리 그동안 일을 위해서 우리 일선에서 앞서주신 우리 차정화 우리 국장도 와 있고요. 그래서 어, 한번 인터뷰인데 뭐 사실 오늘 육 대 삼으로 부결이 됐지만 그 부결됐다고 우리가 이것이 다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 가지 아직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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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어, 이렇게 지켜봐야 될 게 있고, 이 직권상정이라는 그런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또 막아야 되고, 어쨌든 지금 어, 우리 도의원들도 어, 정말 이, 이 조례를 어제 아까 제가 그 도의하는 그 영상을 제가 좀 봤는데요. 그래도 우리 뭐 우려했던 그런 분들이 이 도, 이 학생인권 조례에 대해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좀 가능성 있다 했는데, 예, 어, 예배 직전에 육 대 삼으로 부결됐다는 얘기를 듣고, 아, 뭐, 너무 기뻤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그래서 너무 좋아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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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건 없지만, 그러나 이것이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다 같이 잘했습니다. 오늘, 지금 오늘 우리 수고하신 분들이 이렇게 와서 오늘 다 뭐, 기쁠 건데요. 이렇게 좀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 우리 한번 인터뷰를 우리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우리, 이렇게 해서. 예, 예. 우선 좀, 좀 기다리십시오. 좀 얘기 좀 인터뷰 좀 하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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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우리 먼저 우리
늦게, 늦게까지 할 줄 알았더니
늦게 보셨어요? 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이미 원성국 씨가 교인이 아니야. 아니에요. 그리고 내가 그때 이제 도장실 들어갔다가 만났거든. 그래서 내가 물어봤더니, 아니, 나는 교인은 아닌데. 근데 자기도 자기 말대로
예, 우리 여기 두 채널인데 한 채널에는 제가 종료하고 우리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도 오늘 좀 힘든, 어, 힘든 가운데서도 제가 예, 오늘 집회를 또 이렇게 또 시간을 해서,
약간은 시나리오가 있었어요. 시나리오가 있었었는데,
아유, 너무, 어, 오늘 수고를 했어요.
쪽에서도
아, 영상 보니까 너무, 아유, 뭐, 뭐 지나간 일 너무지만,
산을 좀 이동시켜.
빨라가지고 못 빠져가지고.
가겠습니다, 목사님. 제가 차
아, 그래, 그래. 아니, 아니, 그래. 예, 차, 차국장 일로 오세요. 예. 아니야, 잠깐만, 우리 인터뷰 좀. 잠깐, 우리 차국장님, 어, 가서, 아니, 오늘 고생하셨는데, 앞으로 우리 여기, 우리 뭐, 부결은 됐지만은, 뭐 아직까지 지나갈 일이 많잖아요.
차 때문에 차 빼야 돼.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뭐 안내 같은 거 하시고, 예, 오늘 너무 피곤하신데도 또 이렇게 와서 뭐.
네네. 내일 열한 시에 도의회에 어, 기자회견이 있습니다.
네. 네네.
기자회견, 우리가 학생인권조례 부결된 것에 대해서 기자회견을 하지만 이십사 일까지 그 도의원 중에서 스무 명만 어, 상정을 이제 하면은 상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십사 일까지 이 사람들이 또 도의원이 상정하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실제적으로.
<laughs>
그래서 이십사 일까지 마지막 본회의 때까지 우리가 안심을 놓고 있을 수는 절대로 없고 끝까지 기도하면서 어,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되고, 오늘 텐트 두 개 텐트는 철수를 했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 저쪽 텐트에서 소리 지르고 정말 격분하고 소리 지르는 바람에 아, 우리 텐트 두 개를 이렇게 있다가 밤에 어떤 일을 당할지 몰라서 우선 텐트는 철거했지만 금식과 기도 외에는 이 방법이 없습니다.
<laughs> 안 되니까. 잘하시. 음. 이제, 이제.
그래서 오늘도 하루 종일 아침 정말 아홉 시부터, 아홉 시부터 계속 집회하고 모여서 기도하고 집회하고 기도하고 그걸 끝까지 오늘 그 판결 날 때까지 계속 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정말 오늘도 통, 통영, 거제 몇 시간씩 걸려서 다 오셔가지고 양산, 어, 진주, 밀양에서도 다 오셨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 기도와 금식 외에는 이십사 일까지 그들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네.
오늘도 정말 조마조마하고 아슬아슬한 순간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정말 지는 줄 알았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네.
그래서 우리가 끝없이 끝까지 기도했던 그 많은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어, 오늘 승리를 마감할 수 있었고요.
네. 네.
그렇지만 이십사 일까지, 이십사 일 다음 주 금요일까지 끝까지, 끝까지 기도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일단 하나님 하신 것 같고, 우리 경남, 우리 교계 많은 우리 목사님들 또 우리 성도님들, 우리 또 일선에 또 차 국장님 하시고, 뭐 저도 뭐, 뭐 피해는 있었지만 그래도 같이 했는데요.
네네. 네.
일단 그 이십 분들도, 이십 명 분들도 과연 그 사람들이 그걸 한다는 그 사람들 명단이 밝혀지면은 아주 문제가 될 건데, 아무튼 아주 다음 주까지인데 제가 따로 또 인터뷰를 하겠지만은 그때까지 우리 좀 힘써 주시고 많은 것을 좀 하시, 저도 이렇게 뭐 필요하면 달려가서 이렇게 좀 바쁘신데 또 수고하셨고, 하여튼 우리 예, 화이팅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우리 차정화 우리 국장님, 예, 그동안 진짜 아스팔트에서 한 이 년 동안 저도 한 몇 개월 전에 이제 제가 알고 이렇게 같이 합류했는데요. 하여튼 너무 고생하셨는데 우리 뭐 격려도 해주시고, 아직 그래도 아직 싸움이 남았으니까 우리 다음 주 긴장 늦추지 말고 우리 각 교계에서 이제 이번 계기로 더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네. 네.
하여튼 감사합니다, 오늘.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진짜 양산 고생 많으셨어요.
아이고, 아닙니다. 예, 하여튼 가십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 돌아가셔서 또 뵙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가십니다.
네.
예, 이제 그 마쳐야 되는데 우리 경남 기총 우리 하고 우리 성시아 목사님들 지금 계시고 한번 어, 인사를 좀 한번 한번 보겠습니다.
앞장서서
그냥 뭐 우리 목사님 이번에도 또 나서시고 그래서 했는데 앞으로도 계속 잘 나서주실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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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이번에 뭐 너무 좋은 결과를 성지하고 제가 한 개 경기청에서 이렇게 회장님 하셔가지고
예, 예. 뭐 그래도 아직 끝난, 예, 고생.
그 아까 식사할 때 내가 같이 좀 올라갔었는데 나
너무 큰 승리를 얻어냈습니다.
네네.
시간이 안 돼가지고 미안.
네네네. 어,
우리 경남이 지금 굉장히 큰 일들을 많이 하거든요.
정말 크게 잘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어, 작년에 낙태 있을 때도 경남에서 제일 많이 제일 처음에 시작했어요.
네.
낙태 탄원서를 만든 것도 경남에서 만들었고, 그 다음에 교회 전체에서 제일 먼저 시작한 것도 경남이고, 그 다음에 어, 그 제, 어, 몇 년 전에 그 십삼 세 성매매라든지 군대 내 동성애 때도 경남 전체에서 제일 많은 탄원서가 헌법재판소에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경남이 작지만 제일 구석텅이지만 영적으로 어, 하나님께서 낙동강 전, 전선처럼 하나님이 경남의 이, 이 전쟁의 승리를 주셨지만 하나님이 경남의 기독교를 지금 깨우고 계시고 경남 기독교를 미래를 위해서 지금 예비하고 준비하고 있는 군사로 경남을 쓰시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음.
그 이번에 그래도 설명회 할 때 작전을 잘 짰어 우리가.
네, 네.
아, 작긴이요.
그, 그래가지고 우리가 너무
네네.
너무너무 잘
법적인 부분을 타치하지 않고 그 학부형을 우리가 앞세워가지고 조금 이제 감정에 호소할 수 있고
네.
음, 그런 사실을 말하는.
사실 이게 사실이니까. 예, 그래서 그게 이제 그 사실 자기 일 아니에요. 자기 자녀 일이고 그런 것들이었는데, 근데 우리 도의원들이 지금 이제 이 심각성을 너무 몰랐어요.
예, 맞습니다. 네.
예. 그 뭐 우리가 떠들기만 하면 야 시끄럽게만 생각을 했고,
아까 우리 강의에서 성적 지향 문제는 뭐 성적에 따른 차별인 줄 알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예, 그, 그렇게 되는 있죠.
예, 그 정도입니다. 예.
예.
너무 몰랐죠. 그래도 많이 알려지는 계기가 돼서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좋았어요. 이제,
그리고 하여튼 그
경남이 대한민국을 주도했습니다.
아유.
우리 어제 침묵 시위했던 것이 상당히 또 효과도 있었어요.
맞습니다.
네네.
네.
예,
또 방문까지 하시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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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도지사하고 도의회 의장 딱 방문해서 예.
근데 진짜 어제 엄청난 수가 진짜 왔었습니다.
예, 예.
예, 생각보다
정말 너무나 뭐 대형 버스들이 끝없이 들어왔고 그런 영향력이
그 그냥 경찰 추산이 천오백 명으로 했거든요.
이천 명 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천 명 정도 온 거예요.
이천 명이 넘는 겁니다.
넘습니다. 예, 넘었습니다.
거고, 하여튼 뭐
너무 잘 목사님,
아, <laughs>
우리가 그 전날 도지사하고 우리 저기 저 의장 만나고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도의장.
그러셨네요.
그랬던 거 잘했던 것 같아요.
아, 예, 잘하십니다.
예, 그것도 엄청난 무력시위였습니다.
뭐, 뭐, 그래.
근데 우리가 우리가 그날을 잡으려고 해서 잡은 게 아니고 그 전주간에 우리가 이제 도지사한테 나한테 연락이 온 거라 그랬는데 내가 시간이 안 되는 거예요.
너무, 아, 저도, 그렇게.
더군다나 목사님하고 나가 얘기를 안 했었어. 그래가지고서는 아 이번 주간에는 안 되겠다고 그렇게 했더니 다, 다른 날짜를 좀 잡아서 줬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나는 요거 선거 끝나고 난 다음에 만나려고 수요일 날 잡았거든요.
예.
아, 그러면
그랬더니 아침 일찍 전화가 온 거야. 아유, 도지사가 시간이 없다고 월요일 날 좀 시간 안 되겠느냐. 그래서 내가 목사님 전화해가지고 월요일 날 하면 어떻게 했다 그랬더니 목사님도 시간이 안 된다고 그랬는데 시간 내겠다 그래가지고서 같이 가서
음.
예.
예.
만났는데 잘 만났고.
이따 한번 차 한잔 하시고 얘기하시고, 제가 어차피 유튜브 방송을 종료를 해야 되는데, 우리 여기 오셨으니까, 저도 뭐, 여기 안 왔으면 인터뷰 할 필요 없는데, 뭐, 하여튼, 일 등 공신이라고 할 수도 있고, 물론 다 이제, 예, 아니, 일단, 예,
공신이라 하지 마. 여기 저 공신 여기 있어.
아니요.
아, 예, 예. 아까 인터뷰 했고요. 우리 여기 경남 기독교, 예, 예, 먼저 가세요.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우리 경남 기독교 총연합회.
저기 저 차국장님.
사국장님.
이제 요거 끝나고 난 다음에는 그 진짜 우리 고영일 변호사님이 앞장서 좀 하고 있는데 진짜 우리 기독교 정당 만드는 일에 힘써주세요.
예.
그거 한번 해야 될 만한 거라고 생각해요.
국회의원 하나 만들어야 돼.
아니, 시원하게.
국회의원 하나 만들어야 돼. 국회의원 한다니까네.
아니, 그리고 내가 이번에도 느낀 부분이 진짜 이거 목숨 걸고 싸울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이런 일이 안 생기는 거예요.
<laughs> 진돗개.
그런 사람을 세워야 돼요.
<laughs>
요즘은 나일이랑 국회의원 하나가 이제까지 막았었습니다. 통과되어 있는 것 전까지.
이번에도 윤성미 그 우리 도의원이 진짜 애썼습니다.
네. 네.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 결과가 있는 거예요.
새누리.
맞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참
참.
우리도 저번에 갔을 때 막 주무주하더라고요.
응.
막 나고 원상민 뭐 저 만나고.
그 우리 어떻게 설명회 끝나고 난 다음에는 그냥 너무 기뻐가지고 막 울더라고.
어, 그랬었군요.
거기 내가 그렇게 그 정도로 수고했어요.
예, 여기.
우리가 여기도 앞장서서 만나고 여기도 그냥
아니, 제가 그 전에도 뭐 애쓰만 너무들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제. 예, 또, 아니, 한번 모여야 됩니다. 한번 격려도 모여서 우리, 예, 기자회견은
네네네. 내일 열한 시 기자, 기자회견. 목사님 기자회견 오십니까? 내일 열한 시.
아, 뭐, 우선 가셔야
도의회.
대표, 대표님들이 가셔야
됩니다.
도의회. 도의회 기자회견 있습니다.
되는데, 진짜.
나 혼자 내일 아침 일찍 와서 가는데
그래, 뭐, 그냥, 뭐, 그래.
목사님 오셨어요.
그래, 대표성이 한번 가져야 돼.
두분 당에 가셔야 돼요.
한번 가위바위보 하셔야 돼.
거기 좀 많이 가야 돼.
진짜.
어, 어저께 안 왔다고 사람들이 다 찾더라고.
<laughs> 큰일이야.
맞습니다. 맞습니다, 목사님.
음, 저기 저 저기 저 본부장은 왔는데 왜 저기 저
지금 다 오셨는데 목사님 안 오셨습니다.
그래, 그래서 제가
대표회장이 안 왔냐고. 어.
음.
그 시간이 안 돼가지고 그 본부장, 대표 본부장이 이제
네.
음.
<laughs> 대타로 가거든.
거제 고현교회 목사님도 오셨고, 김해 중앙교회 목사님도 오셨고, 또 통영의 방수일 목사님도 오셨고, 다
그래, 그래.
어제 거창세도 오고 많이 왔어요.
오셨습니다. 예, 예, 많이 오셨습니다. 네, 다.
목사님들이 진짜 많이 왔어요. 많이 왔고.
예.
네. 큰 대형 버스를 계속.
뭐, 한마디 안 하실 거죠? 하, 아, 그래. 아이고, 아직 뭐, 아직 우리가 좀 더 해야 되니까, 예.
우리가 요거 끝나고 난 다음에 왜냐면요 우리가
예, 예, 그래서 정식적으로, 예, 한번, 예, 그러면 이제, 제가 이거 뭐, 뭐, 많이
기자, 기자회견 할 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사 일까지 계속 이십 명의 도의원이 상정을 해버리면 또 이십사 일까지는
고생하셨는데, 뭐, 이 자세한 것까지 얘기 드리, 드리고, 방송하기 좀 그렇습니다. 이렇게 편집할 거고요. 일단 어쨌든 여러분들, 경남학생 인권 조례, 어, 저, 우리가 오늘, 어, 부결된 그것을 우리가, 어, 소식을 듣고 너무나도 뭐, 당연한 겁니다.
근데 이게 말로는 말로는 봄에 한다 할지라도
당연한 결과였고, 결과가 났어야 됐고, 그래서 이 도민들의 반영을 우리 도의원들이 잘 보시고, 또 그 조례 안에 나쁜 것이 있다는 거, 이번에 그 교육청에서 뭐 이거를 막 진짜 뭐 다 좋은 것처럼 이야기하고, 오늘도 뭐 거기 나오신 분들 중에 교육장, 부교육장 중에 보니까 뭐
긴장을 쓰지 말고. 그래서 너무 막 축하의 축복을 먼저 터뜨리면 안 돼. 지금 지금
계속 기도하고
도의원들이 뭐 모든 팩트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니까 뭐 쩔쩔매는 거, 땀까지 흘리는 걸 봤어요.
계셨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야, 진실은 통하는구나 그걸 봤습니다.
그, 저 진주초대교회 이경희 목사도 장길석 목사도
아무튼 그동안 어 우리 수고하신 우리 앞에 우리 또 우리 여러 우리 교계 우리 목사님들, 지도자들, 그리고 또, 어, 또 아스팔트에서 또 이렇게
목사님 이번에 진짜
그 사람 말고 자기가 앞장서서 축복을 나가야 돼.
땀 흘리면서 추위를 떨면서 또 했고, 또 여러 가지 또 앞에서 이렇게 나서서 어, 일했던 모든 분들에게 정말 진심으로 개인적으로 감사드리고, 어쨌든 좋은 결, 일단 결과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심각한 사람들이 막 앞장서서 신동을 막 안 해온 적도 없어요.
오늘 정교수님이 진짜 열심히 잘해주셨어요.
그러나 아까 우리 차 국장 말씀하신 것처럼 이 도에서 또 이거를 관철시키려고 부결된 부분을 지금 직권상정한다는데 이거, 이거는 안 됩니다.
근데 원혜영 총무님께서 너무 완전 교육정파 있어가지고 우리가 큰일 났다 이랬거든요. 완전히 큰일 났다 했는데 반대로 해주시더라고요.
이건 된다는 것은 정말 이거는 이제는 반감을 갈 겁니다.
근데 이제 뭐냐, 그 창원 성산교회 성산교회 남, 남, 남구 목사님 교회 그래가지고 원장님 한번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안 될 거라 믿고, 이것이 민, 민심이고 도, 도민들의 마음이고 또 학부형들, 특별히 우리 자녀를 가진 저와 같은 학부형들이 우리 자녀들을 더 이상 맡길 수 없는 그런 학생인권조례.
오니까 전부 다 카톡방만 하고 계속
그러나 이제 우리가 새로운 교육과 새로운 것으로 갈 수 있다라는
아, 그런데
네.
기대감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정부가 아니다
그래서 얘기했었거든.
이제 이것이 이제 출발이 되고, 여기서 이제 우리 학부형들이나 우리 모든 분들이 이제 그냥 놔두지 말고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무관심을 하면 안 돼.
그 김해 김, 김경수는 부인이 이단에 다닌다 하더라고요.
관심을 가지고 우리 이런 모든 것들이 더 잘 되도록 정말 교육이나 어떤 국가나 교회나 모든 것들이 바르게 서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또 우리 다른 지역에서도 좋은 또 이렇게 또 일들을 또, 또 도전받아서 다 지금 뭐 많은 곳에서 인권조례라는 이름의 이렇게 법안들을 발의하는데 다 이것이 막혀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해줬으면 좋겠고, 또 이 강의 내용 중에 우리 고영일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 중에 너무 중요한 것이 많이 있는데 그것도 여러분들 좀 공유를 하셔서 왜 우리한테 이런 우리의 것을 대변해 줄 수 있는 국회의원들이 왜 필요한가?
이단이라고 하고 그래서 근데 이번에 진짜 목사님들이 정말 막 전화하시고 막 일일이 그
예? 이거는 우리가, 이거는,
그들의 명분도 좀 쌓아줘야 되니까. 그래서 지나치게 이쪽으로만 기울어지지 말고
이거는 정치적인 것은 이게 뭐 우리가 무시한, 이게 그것을 우리가 방관한 것이 아니라 정치는, 교회 정치는 여러분들 있습니다. 하나님 정치 다 있잖아요. 칼빈도 제네바 신자. 그래서 우리 이번에 고영일 변호사님에게 초대를 해서 특강하고 이렇게 우리가 이 제지하는 데서 또 우리가 그 모색을, 모색이 무엇이 다른 거 없습니다. 우리 사람, 우리의 말을 대변할 수 있는, 또 이 대한민국이 원래 기독교, 우리 이승만 대통령을 통해서 세워진 기도로 시작한 나라 아닙니까? 예, 국가가 세워, 기독교가 이 국가를 우리가 세웠고, 또 어려울 때마다 그 교회가 했고, 이번에 정말 국가도 어려운데 교회가, 이 특히 경남 교회가, 교계가 이것을 했다는 것에 대해서 목, 저도 성직자로서 목사로서 자부심을 느끼고, 이제 저도 이제 뭐 제자리로 돌아가지만은 그냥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더 관심을 가지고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를 위해서 어, 그 일에 제가 참여를 해서 더 하겠습니다. 제가 이것을 하면서 유튜브를 이제 한 사, 오 개월 했는데 유튜브 통해서도 알릴 수 있는 그런, 어, 기회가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래서 뭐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어, 국민들 알리는 방편으로 이렇게 제가 팔일오 광복 종합 채널이라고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합 채널 통해서 어, 여러분들 뭐, 어, 올리지만 관심을 가지고 그래서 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팔일오 광복티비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이것으로 예, 우리 실시간 방송을 종료하도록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내막 정도는 우리 본부장이 도와줍니다.